Shall we begin?
우리 엄마가 혼자 미국 여행 갈 수 있을까? 라이언 엄마 미국 보내기.
안녕하십니까. 종로 파고다 어학원에서 기초영문법과 영어 청취를 가르치고 있는 라이언 큐김 강사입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최여사님 앨런 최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Mom. How are you?
아니요, 라이언.
네. 어때요? 컨디션 좋습니까?
예, 예, I'm good입니다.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벌써 30강입니다.
예,
와, 자, 30이 영어로 뭡니까?
sorry,
그렇죠. 자, 30는 아닙니다, 사실은요. 자, 앞에 T.
30.
<laughs> 그렇죠.
<laughs>
좋아요. 자, 30, 30강인데요.
예,
자, 29강 복습부터 하죠.
네, 예, 예,
네, 29강은 연락을 하고 지내다 였습니다.
예, 예.
연락을 하고 지내다. 자, 그러면 헤어지는 친구한테 내가 연락할게, 우리 연락하고 지내자라고 할 때 뭐라 그러죠?
I will keep in touch with you.
아, 좋습니다.
예,
그래서 keep in touch with somebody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네, 자, 오늘 30강입니다. 네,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30강이네요.
아, 그러네요.
영어 실력 많이 느셨습니까?
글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좀 늘었는지 모르겠네요. 어.
아, 미국 가야 되는데.
아, 글쎄 말이에요.
<laughs> 아, 요즘에 아침에 이제 저한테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침에 일어나시더니 저한테 How are you doing? 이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이거 입장이 바뀐 건 바뀌었다. 이게 역할이 바뀌었다.
예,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좋습니다.
예, 예,
이렇게 영어로 말씀하시는 그런 게 습관. 자, 오늘은 과거 진행형을 한번 공부해볼까요?
예,
네. 자, 지난 시간에 예전에 우리 문법 공부할 때 현재 진행형을 공부한 적이 있어요.
예, 예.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다. 자, 그럼 나는 현재 영어 공부하고 있다 만들어 보세요.
I'm 음, 어, studying English.
그렇죠.
<laughs>
<laughs> I'm 0, 0, 이렇게, 공잉, 공잉 이렇게 나올 줄 알았죠. 예, 좋아요. 자, study English였어요. 자, 비동사를 쓰시고 뒤에 ing를 동사에 넣으면은 현재 진행형.
아니, 예, 예, 예,
그렇죠? 자, 오늘은 과거 진행형.
예,
자, 과거 진행형 일단 언제 쓰냐면요. 이런 상황입니다.
예,
어제 오전 10시에 제가 엄마한테 연락을 했어요.
예, 예,
전화도 하고 카톡도 하고 그랬는데 답이 없어요.
예, 예, 예,
오케이? 그래가지고 제가 쭉 그냥 넘어갔어요, 일단.
예, 예, 음,
근데 그 다음날 궁금해요. 도대체 어제 10시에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가 그 상황입니다.
음, 예, 예,
자, 제가 물어봅니다. 너 어제 11시 30분에 뭐 하고 있었어? 물어볼 때는요.
예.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라고 할 때는 우리가 뭐라 그러죠? 너 지금 뭐 하는 중이야? 라고 할 땐?
음, What are you doing?
그렇죠. 그 현재죠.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아 비동사가 과거로 갈 때는 뭐라 그러죠?
아,
아가 과거로 갈 때는?
뭐, 예.
그렇죠.
<laughs>
자, 그러면은 과거로 한번 가볼까요? What were you doing?
What were you doing?
그렇죠.
예,
자, 근데 11시 30분입니다.
예,
At 11:30.
예. At 11:30 yesterday.
어제?
예.
그렇죠. 자, 그럼 해볼게요. What were you doing at 11:30 yesterday?
What were you doing at 11:30 yesterday?
네, 좋습니다.
예, 예, 예,
아, 좀 길었어요. 잘하셨습니다. 중요한 건 what were you doing 이라는 거.
예, 예.
오케이. 자, 그러면 다음 문장 해볼까요? 나 어제 무한도전 보고 있었는데.
<laughs> 음,
네. <laughs> 자, I 다음에 과거는 뭘까요?
예. 아, was.
그렇죠. 자, 보다는 watching을 쓰시면 됩니다.
예, 예, 예,
무한도전 그냥 가시면 돼요.
예.
자, 그럼 해볼게요. I was watching 무한도전.
I was watching 무한도전.
<laughs> 아, 교포 스타일이시네요.
예,
무한도전. 아, 그렇죠. 와우, 잘한다.
예,
예. 그래서 I was watching 뭐 뒤에다가 좋아하시는 프로그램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럼 그 당시에 뭐 하고 있었죠, 어머는?
I was watching 무한도전.
아, 좋아요. 자, 그러면 마지막입니다. 자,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자, 앞서서 대화 끝났고 다른 이제 대화를 시작했을 때, 그럼 제가 물어봤어요.
예, 예,
Alan, what were you doing at 10 yesterday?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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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라고 물어봤어요. 어제 10시에 뭐 하고 있었니? 라고 하니까 엄마가 나는 어제 10시에 영어 공부를 하고 있었어.
예, 예.
자, 가보실까요?
I was studying English at 10 yesterday.
아, 좋습니다.
예.
네. 그래서 자, I가 들어갈 때는 was가 되고요.
네네.
만약에 우리가 공부하고 있었다, we were.
워.
<laughs> 그렇죠.
예.
아, 그걸 잠시 이렇게 <laughs> 먼 곳을 보시면서 <laughs> 생각을 하시네요.
<laughs> 예.
예, 비동사가 바뀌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예.
네, 오늘 과거 진행형을 공부했습니다.
예, 예.
어떤 상황에 쓰신지 아시겠죠?
예, 예.
네. 자, 그럼 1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너 어제 11시 30분에 뭐 하고 있었어?
What were you doing at 11:30 yesterday?
좋아요. 자, 나 무한도전 보고 있었는데.
I was watching 무한도전.
Watching.
Watching.
다시 한번 I was watching 무한도전.
I was watching 무한도전.
좋아요. 자, 나는 어제 10시에 영어 공부를 하고 있었어.
I was studying English at 10 yesterday.
아, 좋습니다. 잘하시네요.
네.
네. 나 어제, 노래 부르고 있었어. 해보세요.
I was sing,
ing?
sing, sing, ting,
<laughs> 아, 왜 ting이 나오지?
sing, singing, singing, <laughs> singing.
Singing 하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나 어제 쇼핑하고 있었어.
I was shopping.
그렇죠.
예.
그쵸. 그쵸.
<laughs>
쇼핑이 아니라 쇼핑이 ing 붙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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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그럼 다른 것도 만들어 보세요. Alan, what were you doing yesterday at 10?
I was cooking. 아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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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돼요, 돼요. 돼요. 네, I was cooking. 요리하고 있었어. I couldn't pick up your phone. 그래서 전화 못 받았어.
예,
가능하잖아요. 네, 좋습니다. 아우, 잘하셨어요.
예,
네. 자, 지금 우리 PDF에
예,
PDF
예,
파일이 올라오고 있죠.
예, 예,
자, PDF 파일 우리 그 두 남자의 영어 이야기 카페 오시면 볼 수 있고요.
네,
이게 제가 보니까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이 다운로드가 바로 안 되더라고요.
네, 예, 예, 예,
스마트폰이나 다른 태블릿에서. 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우리 대본 꼭 다운로드 받으셔 공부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지금 에피소드가 새로 이제 중간에 들으신 분은 팟캐스트를 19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20까지 올라와 있다가 지금 부분적으로 하나씩 예전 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제 1강부터 18강까지 듣고 싶은 분들은 저희 그 두 남자 영어의 카페 보시면은 그 유튜브에 제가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또 앞으로 기술적인 문제 때문에 그런데요.
예,
자, 18부터 그 전 강좌는 계속 추가적으로 제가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예,
과거 진행형 공부하신 우리 어머니에게 네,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라이언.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